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사십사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왕정시대 남왕국 일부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시간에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왕 얘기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 아버지가 죽은 후 주전 칠백십오 년에 홀로 왕위에 올라 주전 육백팔십육 년까지 계속 통치합니다. 히스기야는 유다에서 중요한 종교개혁을 단행한 왕이었습니다. 사실 히스기야가 재위했던 기간이 남왕국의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위에 오른 첫 해부터 히스기야는 그의 아버지가 폐쇄했던 성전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를 모아놓고 모든 백성을 소집하여 성전을 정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라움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혀왔느니라. 히스기야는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하나님의 분노가 유다에서 떠나가게 하겠다고 굳게 다짐합니다. 히스기야는 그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면 사로잡혀 간 자들도 회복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히스기야는 사람들을 일깨웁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존속할 수 있었던 근거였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과 유다 온 땅에 전령을 보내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고 전합니다.
이 말을 비웃는 사람도 있었지만 스스로 겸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성전은 정화되었고 제사도 재개되었습니다. 참으로 즐거운 때였습니다. 히스기야가 유월절 절기를 다시 확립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용서해달라고 구합니다. 성경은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이렇게 절기를 지킨 후에 그 땅에 있던 산당과 제단 및 주상들이 제거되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드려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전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성경은 히스기야에 대해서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라고 전합니다. 히스기야의 재위 시절은 유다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준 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전 칠백일 년 앗수르가 침략하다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종교개혁을 단행한 후 히스기야 왕에게 큰 위기가 닥칩니다. 앗수르 제국이 고대 세계에서 점차 세력을 확장하다가 그 군사력이 절정에 달한 것입니다. 앗수르 왕 살마네셀 오 세와 사르곤 이 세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을 멸망시킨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이십 년 후 앗수르 왕 산헤립은 유다의 성읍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곧 예루살렘에 닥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조공으로 바칩니다. 히스기야는 이렇게 해서 시간을 벌고 앗수르의 공격에 대비합니다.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예루살렘에서 사용할 물을 안전하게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신하들에게 수로를 파서 기혼 골짜기로부터 성읍까지 물을 끌어올리도록 했습니다. 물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나서 히스기야는 군대 장관들을 소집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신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또한 히스기야는 백성들도 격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게 합니다. 그는 하나님은 앗수르의 군대보다 훨씬 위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앗수르에 맞서는 이때 히스기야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앗수르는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성읍인 라기스를 포위합니다. 산헤립은 라기스를 공격하는 와중에 사자를 예루살렘에 보냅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격려하는 히스기야의 말을 믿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그 사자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결코 앗수르의 군대에서 예루살렘 사람들을 구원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조롱하는 편지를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히스기야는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옷을 찢고 붉은 베를 입은 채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는 간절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앗수르에게서 구원해달라고 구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심지어 앗수르가 그에게 보낸 편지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합니다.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히스기야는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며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다른 나라의 신들과 여호와 하나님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상황을 아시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를 하면서 다른 신들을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지은 나무와 돌 조각에 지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모든 민족을 다스리는 주권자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하시고 천하 만국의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이 앗수르 사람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라고 장담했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앗수르의 역사 기록을 봐도 앗수르 사람들이 유다의 많은 성읍을 차지하긴 했지만 놀랍게도 그들의 군사력을 고려할 때 예루살렘은 함락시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앗수르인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다메섹의 우상을 숭배했던 아하스 왕과 달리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라고 합니다. 히스기야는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한 왕으로서 놀라운 본이 됩니다. 주전 칠백일 년 있었던 앗수르의 공격은 몇몇 구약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앗수르의 왕국 문서에도 이 사건이 나타납니다. 또한 라기스 전투에 대한 내용이 앗수르의 건축물의 한 벽에 조각되어 있는데 현재는 런던의 영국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히스기야 왕은 갑자기 심각하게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자신을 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하지만 곧 여호와 앞에 마음을 겸비했기 때문에 이사야는 계속해서 히스기야 왕을 보필합니다. 히스기야는 병에서 회복되었지만 지롭지 못하게도 바벨론 왕에게 성전 보물을 모두 보여주고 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의 행동을 문제 삼고 언젠가 그 보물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 남왕국이 멸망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성전을 파괴하고 모든 집기를 바벨론으로 가져갑니다. 하지만 히스기야가 살아있는 동안에 예루살렘은 매우 든든했습니다. 그렇지만 히스기야 죽으면서 남왕국의 가장 화려했던 시절도 종말을 고합니다. 히스기야는 굵직한 종교개혁을 단행했지만 다음 왕인 아들 므낫세로 인해 곧 허사가 되고 맙니다. 므낫세가 통치하면서 남왕국은 최악의 시대로 접어들었고 유다에도 엄청난 타격을 미칩니다. 히스기야에 대한 내용은 열왕기하 십팔 장에서 이십 장, 역대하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 이사야에서 삼십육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왕국의 일부를 마쳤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시기에 있던 중요한 왕들을 계속 살펴보고 이사야서와 미가서를 반드시 읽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의 통치와 함께 남왕국의 전성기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는 심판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이사야서와 미가서 전반에 걸쳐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이 가득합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의 종을 보내셔서 백성을 회복시키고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야말로 참으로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까지 남왕국 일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